이렇게 여러분을 직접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신명 때문에 정말 신명나게 사랑 많이 받고 관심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신명을 제가 보고선 제가 한 연기를 보고 아, 나는 멜론은 끝났다. <laughs> 진짜로 그랬어요. 아, 내 인생에 이제 멜론은 안녕. <laughs> 아니에요? <laughs> 저 이 영화 우리 제작되어지고 촬영하고 이랬을 때는 탄핵되기 전이에요. 네, 되게 서슬퍼럴 때 막 가가지고 난동 부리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. 다들 일부러 그래서 촬영할 때 친한 사람한테도 얘기 안 하고선 영화 촬영장에 오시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랬었어요. 근데 너무 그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오늘이 대선 본투표 날이죠. 좋은 결과가 있길 기대합니다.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믿습니다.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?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. <laughs>